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생원입니다. 예, 오늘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이제 나눌 얘기는 뭐 포지셔닝 그리고 브랜딩 요런 얘기를 좀 나누려고 하는데, 일단은 뭐 그간에 작년 1년 동안 그 코스트코 구매 대행이라든가 아니면 뭐 위탁 판매라든가 이런 걸 이제 제가 하는 거를 옆에서 지켜보면서 아, 이게 어떻게 굴러가는구나라고 하는 것은 뭐 대략적으로 감은 잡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했었던 것은 뭐냐면 뭐 일단 작년에 제일 포지셔닝을 많이 차지했던 게 코스트코 구매 대행이었거든요. 근데 코스트코 구매 대행은 제 제품이 아니에요. 제 제품이 아니고 남의 제품을 팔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특별하게 뭐 브랜딩이나 이런 거를 신경 쓰지 않아도 뭐 알아서 잘 나갔었는데, 지금 하고 있는 것은 내가 직접 만드는 수제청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요 부분부터는 내가 이제 그 브랜딩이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하고 출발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냥 막 무조건 남의 제품 끌어다가 뭐 상세 페이지 잘 만들어가지고 뭐 이렇게 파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오래 팔아야 되니까, 예, 오래 계속 꾸준하게 가야 되니까 그 부분 때문에 이제 브랜딩이나 뭐 포지셔닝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식품을 만들어서 파는 거는 위탁 판매하고는 완전히 결이 다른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좀 이제 알려주고 싶은 게 그런 거야. 오픈마켓이라는 게 있잖아.
네,
그러니까 옥션, 뭐 그다음에 지마켓, 그다음에 뭐 스마트스토어, 쿠팡도 오픈마켓 플러스 이커머스, 그 회사에서 직접 이제 운영하는 게 있죠. 그러니까 요 오픈마켓에는 제일 큰 이 플랫폼이잖아. 제일 큰. 그리고 그 안에 여러 명의 판매자들이 자기 스토어를 만드는 거야. 그런데 이제 스토어를 만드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뭐 잡다한 뭐 이것저것 제품별로 그냥 뭐 아무거나 막 뭐 10,000개씩 20,000개씩 막 집어넣는 거야. 그래서 뭐라도 하나 그냥 얻어 걸리면 거기서 내가 수수료 걸려서 수수료 먹고 나머지 제품은 저쪽에서 보내주는, 이제 그게 위탁 판매인 거고.
네,
그 다음에 뭔가 이제 그 특화되어져 있는, 그것만 파는 그런 스토어가 있지. 그러니까 취향을 저격하는 뭐 인테리어다. 그럼 인테리어 소품만 주창 있는 거야. 그냥. 아니면 뭐 해외 음식이다. 그러면 해외 음식 뭐 밀키트 같은 것만 뭐 이 가득 있는 거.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쩌면 이제 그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는 거지.
그 다음에 또 한 부류들이 이제 내가 직접 만들어서 파는 것들.
음, 네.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판매 수량은 어떻게 보면 좀 적을 수는 있지만 꾸준하고 뭐 충성도 높은 고객들이 계속 만들어질 수 있는 거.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스토어 안에 내가 이제 제품들. 근데 제품도 여기 지금 이제 뭐 얘기를 들어보면 수제청도 있고 한방청도 있고 한과도 있고 뭐 담금주 키트, 이런 것도 있잖아.
네.
그러니까 이런 네 가지 것들이 여러 가지 패키지들로 많이 구성이 돼서 이 안에 보여져야 내가 이 스토어에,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쇼핑 검색을 통해서 상품을 통해서 들어왔지만 이 스토어에서 이거 말고 또 다른 것도 파나? 내 취향에 맞는 것도 파나? 그래서 스토어로 딱 넘어가 봤는데 내가 원하는 것들이 여기에 꽤 많네. 이제 이러면서 이제 판매가 많이 늘어나게 되는 거니까. 그런데 이제 그거를 생각을 해야 돼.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게 수제청 뭐 과일청 치면 한 45,000개 정도가 뜬다라고 했잖아.
네네.
그러면 그 45,000개 중에 어떤 것들은 되게 고가의 그런 어떤 전략을 쓰는 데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데는 아주 저가, 초저가, 이렇게 가격이 싸게.
네.
근데 뭐 아마 상세 페이지나 뭐 이런 데 들어가 보면 설탕이나 이런 것들도 조금 이제 저가로, 뭐 여기서 쓰고 있는 수입 제품이나 뭐 이런 걸 쓰지 않고 저가로 해서 어쨌든 뭐 그런 것들을 쓰는 경우가 있을 거고, 예를 들면 이 포지셔닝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제품이 그러니까 소비자가 처음에 어떤 이걸 인식하고 그 다음에 먹어보고, 아, 이 경험이 생기면 그 다음에 요거 내가 뭐가 먹고 싶다, 아니면 내가 뭘 봤다라고 하면 딱 떠오르는 거, 그런 거지. 그러니까 그 오빠 친구 중에 여성 의류를 했었던 친구가 있었잖아.
네네. 네.
그러니까 거기 같은 경우는 뭐냐면 싸.
아, 네. 들어가 봤어요, 저도.
엄청 싸. 엄청 싸. 그러니까 그리고 데일리 뭔가 이렇게 시그니처가 강한 뭔가 그런 옷 안 팔아. 그냥 매일매일 집이나 아니면 집 밖에 잠깐 뭐 나갔다 올 수 있는 그런 거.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여기는 광고비를 지출 안 하잖아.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데보다 가격이 싼 거야. 그냥 쇼핑몰인데도.
맞아요.
그러니까 뭐 데일리 집 밖에 잠깐 나가거나 편하게 입는 옷 하면 가격도 싼 데는 땡땡 옷 이런 거지. 이런 식의 개념으로.
네, 네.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수제청이다라고 하면 아, 뭐뭐뭐 하면 아, 여기 수제청이다. 그런 이제 생각이 들게. 뭐 그런 것 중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엄마가 만든 것을, 주부가 만든 것을 정성스럽게 만든 것을, 아니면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사람이 뭔가 이렇게 정성을 담았다라고 하는 그 느낌을 주잖아.
네. 네.
아니면 이제 아예 그냥 원료에서 나는 설탕 뭐 이런 거는 무조건 뭐 유기농을 쓴다. 그 다음에 뭐 한방청 만들 때 도라지는 우리는 뭐 6년근을 쓴다. 그래서 최고급 뭐 이런 거로 간다. 근데 이제 여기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어떤 건지. 음,
좀 일단 좋은 재료 조금 비싸기는 해요. 그런 한방청 같은 경우도 저희가 지금 만들고 있는 보약청 같은 경우는 네 가지 정도의 네다섯 가지의 재료가 들어가는데 그게 꼭 저희도 이제 가르쳐 주신 선생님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 6년근 저희가 장수 그 도라지를 쓰는데 약도라지를 쓰는데 이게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음. 비싸지.
네. 근데 이걸 취급하는데도 그닥 많지 않고 그래서 좋은 재료를 써야 좋은 맛이 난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저희도 살짝 고민을 했어요.
어, 어, 어,
이거보다 조금 <laughs> 저렴한 3년근을 쓸까 하다가 그래도 좀 비싸더라도 좋은 재료로 좋은 맛을 내보자 해서 저희가 그걸 구입해서 해봤더니 정말
어, 어, 어. 아, 그게 완전히 차이나?
일반 도라지처럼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 둘레가 이렇게 작은 게 아니라 6년근 같은 경우는 크더라고요.
어, 어, 어,
6년 동안 이제 기른 도라지라서 그런지 이게 크고 향도 굉장히 진하고
어. 아, 향에서 일단 큰 차이가 나는 거야.
그쵸. 향도 그렇고 이 크기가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것도 뭐 대추 같은 경우도 요즘 수입품이 너무 많잖아요.
어,
시장에 가보니까 이거를 고민이 그렇죠.
어,
가격에서 너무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그래서 그래도 거기 사장님들도 재료를 파시는 분들도 아 요즘 이것도 많이 쓰니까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아니, 그래도 국산 달라고.
어, 음, 음,
어쨌든 저도 먹을 거고 또 뭐 저희 식구들도 먹을 거고 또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하는 거니까 그래도 조금 더 비싸더라도 그걸 사야 되겠다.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그러니까 재료를 하나하나 다 이제 골라가지고 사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부각이 되면 뭐 그게 한 사람이 알아주다 보면 그 사람이 또 먹어보고 맛있으면 또 여기 거 괜찮아 하고 소문이 날 수도 있고 그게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런 부분을 조금 부각시키고 그런 부분을 좀 놓치고 싶진 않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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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여기 게 괜찮아라고 하는 요 안에 이제 속내를 들여다보면 그 안에 그러니까 자기의 경험, 체험, 다른 거하고 비교, 그러니까 먹어봤을 때의 비교, 아 이건 깠는데 향이나 이런 게 훨씬 더 이게 한방청인데 깠는데 까는 순간 냄새를 맡아봤더니 그 한방 뭐 약 냄새 같은 그 한약 냄새가 아주 진하게 이렇게 딱 들어오고 여기서 뭐 상세 페이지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설명을 해놓은 것들에 아 이게 우리는 3년근이 아니라 6년근을 쓴다.
네네. 네네. 네. 네네.
근데 아 여기는 프리미엄 제품이구나. 근데 가격이 조금 비싸구나. 어 고래도 이제 그런 쪽으로 포지셔닝을 해 나가겠다라는 거 아니야.
네. 어, 그쵸.
음,
그게, 저희가 그만큼의 뭐 재료도 일단 가장 좋은 걸로 하고 그가 그 가격을 최소한의 마진만 생각하고 저희가 한 거라서 그리고 또 터무니없이 너무 높아버리면 저 같아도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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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근데 이제 이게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주문이 많이 들어와서 내가 재료나 이제 어떤 매입을 해야 되는 매입처에서 물건을 많이 구매하게 되면 계속 원가가 싸지는 거지.
그쵸.
그러니까 그 시간 동안을 <laughs> 사실은 못 버티는 거야. 왜냐면 이게 가격이 비싸면, 그러니까 누군가는 여기에서 가격이 비싼 거에서 원가가 비싼 거에서 원가가 뭐 낮은 거로 가는 그 시간 동안, 그러니까 가격을 유지해야 되잖아. 나는 애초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지. 내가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10,000원에 팔았어, 처음에. 그런데 원가가 7,000원이야.
네.
원가가 7,000원인데 내가 이걸 10,000원에 팔았어. 예를 들면. 그런데 내가 원가를 막 낮췄더니 결국에는 원가가 한 뭐 3,000원이 됐어. 이제 10,000원이 됐어. 이제 이때부터는 돈을 벌겠지. 근데 이 사이에 이제 이게 안 팔리기 시작하고, 주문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 데미지를, 그러니까 소비자가 얻든 그걸 생각해서 내가 처음에 애초에 15,000원에 팔든, 그 데미지는 누가 갖고 가야 돼.
네.
<laughs> 그러니까 그거를 잘 생각해야 된다는 거지. 포지셔닝이라는 게.
그래서 적당한 가격을 찾은 것 같아요. 그게 그 가르쳐 주시는 분도 그렇고 이게 한방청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청 같은 경우는 그냥 담궈서 뭐 한 4일, 5일 지나면 바로 먹을 수 있기는 한데 저거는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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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숙성하는 시간도 한 달 이상 걸리고, 그러니까 미리 저희가 만들어서, 그러니까 주문이 들어온다고 그걸 막 만들어서 팔 수는 없는 거예요.
아, 어, 아, 아, 그렇구나.
왜냐면 먹을 수 없으니까.
어,
그러니까 제품을 사가셔도 한 달 있다가 드세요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일단 담가놓고 한 달을 숙성시키면, 그러니까 일단 먹어보시면 그 느낌이 다를 거예요.
음,
그냥 일반 차들하고는.
어, 어.
그러니까 제품으로 해서 나온 것, 이렇게 만든 회사에서 만든 것하고는 좀 다르게 당도도 좀 낮기는 해요.
그치. 음,
그리고 뭐, 그러니까 뭐 생강청이나 이런 것들도 생강을 씹어서 먹는 거 싫어하는 사람, 걸려서 씹힘이 싫은 사람 많잖아요. 저도 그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음,
그런 걸 좀 없애기 위해서 저희가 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다 까서 즙을 내서 전분까지 다 제거한 후에 한 3일을 계속 전분 그 없애는 과정을 거치거든요.
음,
독성도 좀 없애고. 그 과정을 하는 게 힘들기는 해요, 솔직히. 근데 제품이 많아지면은 더 많은 생강을 까야 되잖아요, 저희가.
음, 음.
<laughs> 저희가 맨날 생강 지옥에 빠진다고 지금 요즘 맨날 그러는데.
<laughs> 생각이요. 그치. 그러니까 뭐가 어디에서 어떻게 터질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를 내가 뭐 정성스럽게 만들었다라고 아무리 뭐 상세 페이지나 이렇게 하니 이거는 어쩌면 쉽게 얘기하면 순박한 생각일 수 있어. 그러니까 결국에 현실적으로는 그 안에 그 가격도 어느 정도의 경쟁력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데미지를 누가 안고 가느냐. 그런데 내가 이거를 계속 뭐 만들어놨는데 오랜 시간 이 데미지를 내가 안고 있으면 거기서 다 무너지는 거거든. 근데 그러지 않기 위해서 판로를 좀 되게 뭐 여러 군데로 넓힌다든가 오프라인에서도 적극적으로 무언가를 그 마케팅을 해서 사람들한테 뭐 이걸 해야지. 그렇지 않고 온라인에서만 이게 사람들이 이거를 알아주겠지, 내 마음, 내 정성을 알아주겠지. 그러니까 이것만으로는 좀 이제 쉽지가 않다라는 거지.
네네.
그 다음에 이제 그게 내가 조금 이제 고급스럽고 약간 이제 단가가 나간다고 하더라도 건강, 요런 웰빙, 요런 느낌의 제품에 이제 포지셔닝을 하고 싶다.
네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이미지나 텍스트화 해야 되는 거잖아.
네네.
그걸 이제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브랜딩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뭐 아주 작은 범위에서는 그 이 회사의 제품이나 뭐 이런 거를 텍스트화, 이미지화 하는 거지만 좀 큰 범위에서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만든 그 회사, 그 브랜드, 이 스마트 스토어에서 파는 것, 예, 뭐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이걸 보고 자기가 먹고 아 이거 괜찮다, 건강하다라고 이렇게 좀 감정적으로 느끼게 해주는 것, 그것이 이제 브랜딩이다라고 하는 거지.
네.
그 오래 참 지켜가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
맞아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그 이름을 지은 거 보면 더 달퐁, <laughs> 이제 달콤함에 퐁당 빠지다, 예, 요런 느낌이잖아. 근데 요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좀 한방이라든가 이게 단 느낌?
네네네.
이게 좀 상쾌하고 단 느낌은 있지만 웰빙이라든가 뭐 건강이라든가 아니면 프리미엄이라든가 약간은 좀 이런 거하고는 이미지가 브랜드 이미지가 좀 동떨어진 느낌도 있어.
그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일 것 같아.
네네.
다른 경쟁사들 것들을 되게 많이 봐야 돼. 아, 여기는 이렇게 하고 있구나. 아, 여기는 이렇게 하고 있구나.
네네네.
여기는 이거를 좀 되게 많이 부각을 했네. 그러면 나도 내가 만들고 있는 제품을 봤을 때, 아, 나는 이거를 좀 부각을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돼. 그러니까 다른 것들을 되게 많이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네.
그거를 아마 이제 다음 주 정도까지 아마 쫙 보면서 자료를 모으면서 뭐 얘기를 해보면 충분히, 아, 우리는 좀 요런 포지셔닝으로 전략적으로 가면 괜찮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무척대고 무조건 싸야 돼. 아니면 난 무조건 프리미엄급으로 갈 거야. 난 무조건 정성이 들어갔으니까 이건 내가 이렇게 정성 들어서 생강 지옥에 빠져서 이거 소비자들이 알 수가 없어요.
맞아요.
몰라요. 그걸 어떻게 효과적으로 전략적으로 이걸 느끼게 해줄 수 있느냐. 그거를 끊임없이 고민해야 되는 것. 그게 뭐 사업을 하는 거니까.
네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 나누겠습니다.